오케이. 아이, 길다.
까비!
디테일이 다들 아쉽네.
재영이한테 배워야겠는데?
아, 진짜 오늘 끝나고 방송해야겠다. 누나 이번에 회식 와요?
사실 가야지. 나 프로 참석러라.
가야죠. 저거는 당연히 보고.
준하이는 다 참석해. 난 무조건 가지.
<laughs>
여자친구한테 미리 말해놨지.
됐다.
둘째 주 주말인가?
어.
아, 맞을 거예요. 6월 둘째 주.
주말에 뭐 일 안 생기겠지?
토요일이죠?
응.
응, 토요일.
토요일.
6월 14일.
아이.
까비 까비! 쫓길 거.
가줘, 가줘. 어, 나이스. 저기, 사이드. 어이!
까비 까비!
다음에.
저분도 아는 분이야?
아, 얘 친구예요. 얘 친구 잘 몰라요.
아.
저분도 운동 많이 하시는 몸인데 저 장단지가.
네. 둘 다 딱 잘할 것 같아요.
이야, 실하네.
그렇지. 어이.
야우!
어이, good. 가자.
회식 동인이 형 오시나요?
동인이
동인이 글쎄 몰라?
야, 야차 엠버서더인데.
단톡방 나와가지고 안 올 것 같은데? 아, 물어나 볼까?
너무 좋죠.
또 막상 연락 안 하면 섭섭해 하시지 않을까요? 니네 회식했더라. <laughs>
슬쩍 물어나 봐야겠네.
아, 진짜 동인이 형이 너무 아쉽다. 너무 풋살 잘한다 생각해. 옛날에 태권도 했다 하지 않았어요?
아.
동인이 형?
아,
어. 어쩐지 발이
태권도 선출.
날카로워. 그렇지. 나이스 반대.
지금!
아, 까비.
에이. 까비 까비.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나이스. 마무리.
오, Good.
그렇지.
뭐야?
나이스.
일종이가 아쉽네.
30분 늦게 온다 했죠.
회식 자리 몇 시거든, 일종이가. 회식 드리블은 일종이가 제일 잘하거든.
안 오셔요?
애기 볼걸? <laughs>
그 형이랑도 좀 친해져야 되는데 이제.
오.
야! 나이스 골!
나이스.
아, 재용인 줄 알았네.
오케이, good.
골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
2대2.
잘하는 사람 몇 명 좀 들어오니까 우당탕탕 안 하고 딱 잘잘 이렇게
이제 슬슬
좀 가다가 맞춰지는 거예요.
탈퇴 각이 보인다.
예?
<laughs> 무슨 전 술자리만 이제 <laughs> 결혼식만 가고 술자리만 가고 <laughs> 슬슬 형들 결혼할 때가 됐는데 <laughs> 연락 한번 하고.
이제 동인이 형 포지션 되는 거예요?
까비 까비.
역습이다.
Good!
간다.
뭐?
네.
경혁이 형이 축가하셨거든.
축구요?
축가.
아, 춥다 이번에 어때요?
경혁이 형 노래 되게 잘하시더라.
아, 진짜요? 의외인데.
<laughs> 왜 싹 음치 같아 보였어?
아니, 진짜 한 번도 아, 그건 아닌데 이제 야차 형님들이 이제 노래 부르는 모습 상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빠르다.
왔다.
와, 빠르다.
왔다, 왔다, 왔다.
아우. 무슨 노래 불렀어요?
연애끝, 양다일 연애끝 맞나요?
양다일?
하동현?
양다일.
하동현의 연애 끝.
하동현.
오!
어.
아이고.
아이. 가운데. 아, 나이스. 아,
왜 이렇게 움직이지?
좋은데?
됐다. 줘야지. 아이.
저번 주에 저기서 되게 좋아하는데 재영이랑 그지?
제가 저랬다고요?
좋았다.
아, 형 밟아주는 거?
용병 오신
<laughs> 무조건 제가 잘했다고 바로 나오네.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좋아하는.
주고 바로 들어가고 밟고.
옆에. 나이스. 아.
재영 이번에 또 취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저 취한 적 있었어요?
<laughs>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기억 안 나면 됐어.
아, 그때 양대창집에서 그냥 가만 앉아있다가 그냥 집에만 가고.
난 순댓국집 가서부터 기억이 없던데.
순댓국집 갔었어요?
쩌저번 회식 때.
그거 거의 4차 아니야? 순댓국집은?
순댓국집 가서 술국 시켜놓고부터 기억이 없는데. 나한테 실수한 건 아닌가.
준남이 그때 늦게 왔을 때 아니에요? 그때 뭐 안경 끼고 오셨던 것 같은데. 아이, 그냥 편하게!
동현이 한 골 넣어줘.
보여줘!
Good.
이건 명령이 좀 아쉬운데?
군마마로 결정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그런 거 같아. 뭐 딱히 없어가지고.
아, 형들 템포 따라가서 마시면 안 되겠어. 형들 세 잔 드실 때 나 한 잔 먹어.
재영이도 그래야지.
저는 빨리 먹는 거 좋아해요.
아, 그날 근데 너무 빨리 먹었어. 뭐 글라스에 먹고 막.
아, 그러니까 저 혼자 너무 달려갖고.
아, 일단 명규 형이랑 정우 형 옆에 앉아.
아, 우리는 먹자고 할 때만 먹어.
<laughs> 아니시던데. <laughs>
얀색 옆에 앉지 마, 얀색.
와! 아이!
까비 까비!
와!
와우!
오, 아, 못 봤어 나.
이름이 우용이셨던 것 같은데.
에이스!
어.
나이스 우용!
나이스! 맞아, 괜히로 들어왔어.
멋져.
준호 왜 이렇게 탄 거 같지?
태닝하셨어.
아.
토요일날.
어이! 나이스!
나이스! 골 많이 나니까 재밌네.
아, 11분 50초인데. 막공!
4대4쯤 되나?
막공 할게요! 에헤이.
수고하셨습니다.